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4장 1절 하반절부터 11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고 에벤에셀 곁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은 아벡에 진쳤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대하여 전열을 벌이니라. 그 둘이 싸우다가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패하여 그들에게 전쟁에서 죽임을 당한 군사가 4,000명가량이라. 백성이 진영으로 돌아오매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 패하게 하셨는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니, 이에 백성이 실로에 사람을 보내어 그룹 사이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의 언약궤를 거기서 가져왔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언약궤와 함께 거기에 있었더라. 여호와의 언약궤가 진영에 들어올 때에 온 이스라엘이 큰 소리로 외치매 땅이 울린지라. 블레셋 사람이 그 외치는 소리를 듣고 이르되 히브리 진영에서 큰 소리로 외침은 어찌 됨이냐 하다가 여호와의 궤가 진영에 들어온 줄을 깨달은지라. 블레셋 사람이 두려워하여 이르되 신이 진영에 이르렀도다 하고 또 이르되 우리에게 화로다. 전날에는 이런 일이 없었도다. 우리에게 화로다. 누가 우리를 이 능한 신들의 손에서 건지리요. 그들은 광야에서 여러 가지 재앙으로 애굽인을 친 신들이니라. 너희 블레셋 사람들아, 강하게 되며 대장부가 되라. 너희가 히브리 사람의 종이 되기를 그들이 너희의 종이 되었던 것 같이 되지 말고 대장부같이 되어 싸우라 하고 블레셋 사람들이 쳤더니 이스라엘이 패하여 거기 장막으로 도망하였고 살육이 심히 커서 이스라엘 보병에 엎드린 자가 3만 명이었으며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임을 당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이제 저희들이 어제까지 사무엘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세워지는 것을 보았고, 이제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스라엘에게 또 전파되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스라엘이 온전히 세워지는 그러한 장면이 이어져야 되는데, 이제 사무엘은 사실 지금의 무대에서 사라지고 7장 3절에 가서야 이제 그 이후에 가서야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7장 3절까지는 사무엘의 모습이 사라지는 것이죠. 이렇게 이스라엘에 말씀이 없는 그런 상태에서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쳐들어오는 겁니다. 그때 이 블레셋과의 전쟁에 이스라엘은 나가서 싸우게 되고요. 그 전쟁에서 4,000명가량이 패배로 인해서 죽음을 맞이하게 되죠. 이러한 장면 속에 이들에게는 참으로 놀랍고 당혹한 일이 생긴 것입니다. 그들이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이고 분명히 하나님께서 전쟁을 승리로 이끌 줄 알았는데 철저하게 패배함으로 인해서 장로들이 당혹한 겁니다. 이것이 어떻게 된 일인가? 이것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이런 당혹함 속에서 하나님이 또 그들에게 무언가를 깨닫게 해주시는 그러한 과정으로 그들을 교훈하시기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하기를, 아, 우리에게 언약궤가 있지. 그래요. 언약궤를 가지고 나가자. 그러면 분명히 이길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들이 하나님을 이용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그런 표현이 너무 잘 나와 있습니다. 오늘 3절에 보니까요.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이 무슨 말도 안 되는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겁니까? 하나님을 그들이 조종하고 하나님이 이기게 하자. 우리는 그 힘을 가지고 또 이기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죠. 분명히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은 말씀하셨고 그 말씀이 응답되어진 것들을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이제 말씀을 따라가야 될 텐데 이들에게는 하나님은 그저 우상처럼 그들이 원하는 목적을 이루는 수단으로 전락해버린 것입니다. 하나님께 여쭙지도 않고 하나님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은 것이죠.
이 마치 이런 모습이 블레셋에도 똑같이 있다는 것을 오늘 4장 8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우리에게 화로다. 누가 우리를 이 능한 신들의 손에서 건지리요. 그들은 광야에서 여러 가지 재앙으로 애굽인을 친 신들이니라. 블레셋이 가지고 있는 마음이 꼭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우상을 섬기는 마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블레셋이나 이스라엘이나 우상을 섬기는 그러한 인생, 그러한 나라들로 그들이 살고 있었다라는 것을 오늘 볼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블레셋은 자신들이 믿는 신들을 믿고 용감하게 나가서 우리 싸우자, 용감하게 종이 되지 말고 우리 그들을 승리하자라고 그렇게 나가서 블레셋이 승리하게 됩니다. 언약궤까지 빼앗기고요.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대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 하지도 않고 그 말씀을 따르려 하지도 않고 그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듣는다고 말은 하지만 전혀 하나님을 그저 우상 섬기듯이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패배를 안겨주고 심지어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 언약궤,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그들 가운데 늘 동행하시고 계셨던 그 언약궤가 블레셋 손에 빼앗기게 하심으로 인해서 그들이 얼마나 참으로 아이러니한 일을 맞이했는지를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공교롭게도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움을 하던 장소는 에벤에셀이에요. 에벤에셀이 의미가 도움의 돌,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의 도움의 그러한 손길을 의지하는 곳이에요. 그런 에벤에셀이라는 장소에서 하나님의 임재 상징하는 언약궤까지 있었는데 철저하게 패배를 안겨주심으로 인해서 이 상황이 참 아이러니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실 주둔 항시 상시했던 군인들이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농사를 짓고 양을 치고 이런 일상생활 속에서 전쟁이 일어나면 비상시에 소집이 돼서 전쟁을 했으니까 항상 상비의 군이 있었던 이방 나라들에게 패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은혜 가운데 지켜주시고 승리하도록 이끌어 주셨거든요. 근데 오늘 그런 상황을 완전히 패배 가운데 4,000명, 또 3만 명 이러한 참으로 슬픈 이런 전쟁의 패배를 안겨줌으로 인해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이 없는 그저 형식적으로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어떠한 비참한 삶과 패배를 안겨주는지를 지금 경험하도록 해주신 것입니다. 오늘 이러한 상황을 보면서 저희들에게도 동일하게 도전을 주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고 하면서 예배를 드린다고 하면서 삶에서는 여전히 내 뜻과 내 욕망과 내 정욕과 세상의 법을 가지고 살고 있지는 않은가 도전을 주시는 거예요. 참으로 세상은 블레셋 군대입니다. 철저하게 준비되어 있어요. 철저하게 하나님 백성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사단의 유혹은 정말 저희들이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능력과 무기들을 가지고 있는 우리들을 유혹해서 하나님의 관계를 끊으려고 하는 그런 강한 군사들이 늘 저희들에게 전쟁을 걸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은 저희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계세요. 이러한 블레셋 군사들과 영적으로 싸워서 이기려면 저희들은 전신갑주를 입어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말로만 하나님 믿는다, 말로만 교회에 나가서 예배드린다, 이러한 상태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철저하게 패배만이 저희들이 경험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에베소 6장 11절 18절에 보면요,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라고 말씀해 주고 계셔요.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지 말고 전신갑주를 입고 당당하게 이 악의 영들과 싸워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들이 싸우는 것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사람을 상대하고 육을 상대하고 우리의 정욕을 상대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통치자들, 권세들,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이 악한 영들을 상대하는 것이다. 영적 전쟁이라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의 욕심과 세상의 그러한 사람들과의 그러한 관계 속에서, 그러한 일들 속에서 저희들이 그것을 싸워서 그것들 때문에 넘어지는 것 같지만 철저한 영적 전쟁이다라는 사실을 말씀해 주시면서 진리로 우리의 허리띠를 띠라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말씀으로 허리띠를 띠고 당당하게 서서 하나님의 의의 호심경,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의 진리를 붙들고 17절에 보면요, 구원의 투구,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라고 말씀해 주고 계세요. 삶 속에서 좌절하고 절망하고 두렵고 염려하는 것, 환경 때문에, 사람 때문에 그런 것 같이 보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영적 전쟁입니다. 블레셋 군대가 철저한 무기를 가지고 훈련된 군사들을 가지고 저들을 집요하게 넘어뜨리고 저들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깨어서 영적 전쟁을 하지 않으면 저희들은 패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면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이 없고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하지 않은 그런 상태가 얼마나 참으로 하나님의 백성이면서도 아이러니한 상태를 맞이하는지, 무늬만 이스라엘 백성들이고 무늬만 언약궤를 가지고 온 것이지 하나님을 실질적으로 믿지 않고 따르지 않은 결과가 어떤 것인지를 저희들에게 보여주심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 속에서 승리의 삶을 살아라 라고 다시 한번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오늘 이 말씀 붙드시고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 안에 순종하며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지하며 승리하며 어떠한 블레셋 군대 악의 영들의 유혹 속에서도 당당하게 승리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삶으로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충만히 경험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문득문득 여러 가지 유혹 속에 넘어지고, 그래, 내가 의지를 가지고 내가 열심히 살면 돼 라고 그렇게 착각하며 또 넘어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저희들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을 가지고 사는 것이 아니라 그저 형식적으로만 사는 것은 아닌지요. 저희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붙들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하나님의 구원의 투구를 쓰고 당당하게 전신갑주를 입고 오늘 하루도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골방을 지키게 하여 주시고 어떠한 영적 전쟁에서도 이 블레셋 군대의 유혹 속에서도 승리하여서 하나님 앞에 승리의 삶으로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